안녕하세요. 탈모와 발모를 한 번에 확실히 잡아주는 부산아지매 미카입니다. 제가 저번에 첫 번째 영상에 말씀드렸던 우리 성당 우리 자매입니다. 탈모가 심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한 달에 한 번, 보름에 한 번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 머리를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요 기계로 이렇게 하고 탈모 이거 이제 샴푸하고 또 이제 이렇게 그 영양팩을 하는 그 과정을 제가 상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아파요?
네, 조금 아파.
아프지? 아프면 아프다고 말했어요. 난 엄청 아팠어, 여기가.
아이고, 아프네.
여기가 엄청 아파, 이렇게 하면.
아이고, 아파.
이거 아프지?
네.
여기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이 머리가 이렇게 여기가 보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오고 이 두피가 지금 엄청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. 심하게 아프면 말하세요. 소리 조금 줄여.
아이고, 아프네.
<laughs> 엄청 아프답니다. 아파요. 맨 처음에는 이거 말도 못하게 아파요. 그런데 이게 아프다는 거는 여기 혈액이 지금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지 여러분들 모발이 튼튼해야 얼굴도 이렇게 주름이 덜 생기고 건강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? 두피가 병들어 있고 얼굴 여기가 이렇게 이게 부어오르고 이러면 얼굴도 엄청 같이 함께 이렇게 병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두피가 우리를 건강하게 해줘야지 얼굴만 마사지하고 할 게 아니라 두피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도 알았어요. 머리가 지금 아파가지고 자꾸 지금 고개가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. 지금 이게 지금 제일 약한 부분 가지고 지금 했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집에 꼭 이 제스파 기계가 아니라도 어떤 진동으로 되는 그런 이런 아이가 있으면 똑같은 이 제품이 아니라도 머리에 이렇게 한번 이거를 해보세요. 아주 골고루 이렇게 해야 돼요. 뒤에 이렇게 보면 양 사이드 여기 두 개 이렇게 톡 튀어나온 그 뼈가 있지요. 그 부위를 많이 풀어줘야지 이게 두피로 올라가는 혈액순환이 잘 된대요.
아파.
아파요. 지금 엄청 아파요.
응, 응, 예.
아프지? 응, 엄청 아프다.
아이고, 아파라.
자, 지금 한 15분 정도, 한 10분, 15분 정도 이렇게 지금 했어요. 지금 처음이니까 지금 오늘 이 정도 하고, 요 아이 저번에 첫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죠. 저는 이거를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요 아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빗어줬어요. 이렇게. 제 머리 빗다가 지금 이 머리 빗으니까 그냥 맨살에다 이거 지금 이렇게 문지르는 것 같아요. 숱이 없어가지고. 또 아파.
음, 음, 빠빠이.
엄청 아파.
음, 예, 예.
저거보다는 덜 아프죠. 아파 그래도. 어떻게 상황이 바뀌어가는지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제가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